안녕하세요. 경남대 컴퓨터공학과 졸업생이자 인스텍기업 신입사원 김형준입니다. 지금은 경남대학교 산학협력단 연구원으로 일을 하고 있는데요. 7월부터 인스텍기업 소프트웨어 부서로 출근하게 됐습니다. 어려서부터 컴퓨터를 좋아했고요. 게임을 특히 좋아했어요. 공고를 나와서 별 생각 없이 기계공학과로 들어왔는데 적응을 잘 못했죠. 학사 경고도 여러 번 받고 자퇴까지 생각을 하게 됐어요. 근데 지도 교수님이 저를 보고 컴퓨터공학과로 가보는 건 어떠냐고 하시더라고요.
이 학생한테 뭐가 관심 있느냐 뭐 물으니까 프로그래밍에 관심이 있다 이런 말을 저한테 하더라고요. 그래서 프로그래밍 숙제를 하나 내줬는데 그걸 매우 잘 해왔었습니다. 아, 이 친구는 분명히 재능이 있는데 자기가 그걸 잘 모르는 것 같아서 안타까웠습니다. 그 뒤에 제가 기계공학과 교수지만 이 학생의 적성을 잘 살리려면 기계공학보다는 컴퓨터공학을 하는 게 맞겠다 싶어서 전과를 권유했습니다.
전과를 하고 처음으로 공부하는 거에 재미를 느꼈어요. 제가 코딩한 대로 동작하는 걸 보면 정말 재밌고 즐겁더라고요. 작은 성공이지만 제가 뭔가 할 수 있다는 걸 처음 느꼈고 자신감이 생기더라고요. 그 이후로는 하다가 잘 안 되면 친구들한테도 적극적으로 물어보고 인터넷 커뮤니티 같은 데에도 가서 조언을 얻으면서 프로그래밍을 엄청 적극적으로 배웠던 것 같아요. 주변에서 저에 대해서 크게 기대하지 않았죠. 지방대 출신의 별 스펙도 없는 제가 이렇게 취업하게 된 걸 주변에서 엄청 신기해하죠.
안녕하세요. 주식회사 인스텍 부사장 박세호입니다. 이번 인터뷰에서 경남대학교 김형준 학생 채용에 대한 얘기를 짧게 해보려고 합니다. 사실 저희 연구소는 대부분이 카이스트 출신으로 특히 소프트웨어 팀은 국내에서 매우 인지도가 높은 친구들이 모여 있습니다. 저는 연구소의 연구원은 지식의 넓이보다는 깊이가 있어야 하고 사고가 일반적이지 않아야 한다고 생각했습니다. 그래서 김현준 학생이 그럴 수 있겠다 생각해서 바로 면접을 요청하였고 저희 연구원 4명이 심층 면접을 진행하였고 면접 후 심사연구원의 매우 긍정적인 의견을 듣고 바로 인스텍 합류를 요청하였습니다. 아마 인스텍 연구소에서는 첫 번째 지방대학교 출신일 겁니다. 김현준 학생의 연구소의 경쟁에서 잘 이겨내고 있다라는 얘기를 듣고 있습니다. 저 또한 매우 기대가 크며 모두들 미래의 김형준 연구원의 모습에 응원을 부탁드립니다.
저는 남들처럼 스펙을 갖추려고 노력하지는 못했어요. 근데 일을 잘하는 법을 배운 것 같아요. 제 일을 즐기는 법을 배웠고 적극적으로 다가가면 저도 뭐든 할 수 있다는 자신감을 얻은 것 같아요. 사실 학교가 그 바탕이 되어준 거죠. 많이 부족한 저한테 여러 번의 기회를 줬고 누구도 기대하지 않던 저의 가능성을 믿어줬고요. 학교에서 배우고 이런 많은 것들은 연습 게임이라고 생각해요. 이제 정말 냉정한 사회에서 본게임에 들어가는 거겠죠. 하지만 지금까지 저를 믿어주고 지켜봐준 많은 분들을 생각하면서 앞으로도 힘을 내려고 합니다. 자신을 믿어주는 사람이 한 명이라도 있다면 포기하지 말고 날 믿어주는 그 사람을 믿고 자신감을 가지세요. 자신의 가슴을 뛰게 하는 무언가가 지금 있다면 그게 뭐든 일단 열심히 해보시길 바랍니다. 그 끝에 자신의 꿈이 있을지도 몰라요.